오늘은 정선 오지마을, 예, 여기 자연인 혼자 사는데 지금 들어왔습니다. 예, 여기 집 앞으로 멋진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여기도 물 좋지요, 그죠? 제가 작년에도 여기 왔다 갔는데, 예, 겨우내 자연인님 어떻게 보내셨는지, 예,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진짜 물 좋다, 여기도. 예, 이거 골짜기에 지금 여기 혼자서 지금 농사 지면서 계시거든요. 아, 지금 고추 농사를 혼자서 지시는 것 같아요. 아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, 겨울에 어떻게 보내셨어요?
겨울에 울산에 왔다 갔다 했지.
몸이 어디가 안 좋으신데요?
어, 좀 당, 당이 심해.
아, 당이 심하시구나. 아이고야, 이거 겨울에 고생하셨겠네요. 여기 눈 많이 왔는데, 지난, 그죠?
예, 눈 많이 왔어. 차 못 다녔어.
차 못 다니죠, 뭐. 그렇다고 여기 빨리 치워주지도 않을 텐데.
얘 안 치워져. 우리가 차에, 예.
스스로 치워야 돼요? 면에서 안 치워져요?
면에 잘 안 치워져. 다리 있는 데까지 좀 치우는데, 그것도 뭐 한번 치우고, 예.
예. 안 치워져요?
그 민원을 좀 넣지 그랬어요.
이건 뭐 해봐야 뭐. <laughs>
아, 그래도 사람이 사는데.
원래 이제 포장하려 이랬거든요.
예.
정선 군수도 만나고 면장도 이거 해준다 이랬는데,
예, 예.
그 다리 위에 그 밑에 밭 있잖아요.
예. 예, 예.
주인이 농사를 안 써주는 거야.
아, 아, 그 주인이 그걸 써줘야 되는데, 땅 주인이 그걸 안 써주는구나.
안 써주고 뭐 예랑면에서도 예산이 없다고.
없다고.
네, 뭐 차가라도 깔아달라 했더니 그것도 안 하더라고.
아, 안 해줘요?
<laughs>
그 줄기차게 민원을 넣으셔야 되는데.
아이, 뭐, 내 그냥 차 살살 다니면 되지. <laughs>
예. 아, 이게 고추밭이 꽤 넓은 것 같은데, 이게 몇 평이나 되죠?
이거요.
예.
이 한 팔백 평?
팔백 평이요?
이 위에도 있는데, 이게 뭐 돌받치고 이래가지고
아, 아, 이거 혼자서 하기 힘드시지 않으세요?
하다가 이제 내년에 이제 드름나무 심으려고.
드름나무요. <laughs> 힘드시죠, 그죠?
그 앞에만 조금 못하겠더라.
아니, 저기, 저거 지금 다 붙이시는 거예요?
아니, 그 밑에는 이 친구가 하고 요 조그만 거 앞에 그거만 이제 고추 좀 심고 먹을 거 뭐.
아니고, 아, 요거, 요거. 예, 예, 예. 아, 여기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요?
예, 나가셨다가?
오 년, 올해 오 년,
오 년. 아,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육십여덟.
육십여덟요.
<laughs>
아, 아직 칠십 안 됐습니다. 그죠?
예.
<laughs> 아, 겨울에 좀 불편하시겠네. 그죠? 여기 사시는 게.
그, 불편한 거 없어요.
없어요? 길 때문에, 길 때문에 좀 눈이 오면은.
예. 뭐, 눈 오면 눈 치고, 운동, 운동 싸움 눈 치고, 뭐,
저 그거 때문에 좀, 그죠? 예. 아, 참. 요 위로는 집이 없지요?
없어요.
이 끝이죠, 그죠? 예, 여기가 막장입니다.
옛날에는 위에, 여기가 집이 많았어요.
집이 많았어요? 요 위에도요?
예, 구절리보다가 여기가 마을이 더 컸거든.
예. 아, 그래요?
근데 구절리 광산 들어오면, 이제, 여, 여,
예. 아, 구절에 광산 들어오기 전엔 여기가 더 컸네요, 그죠?
예.
어.
근데 여기, 육십 몇 년도에 간첩 많이 나와요.
예, 예, 예. 삼척 공비들 나올 때
그때 마을 지역 철거를 했,
철거를 해버렸구나. 그 위로 올라가면 집은 없겠네요.
없어요.
아, 마을 다 정리가 됐구나.
정리해.
야, 이, 이 사장님 여기 원래 고향이시죠?
예.
야, 이 참. 지금도 물이 이렇게 좋으니까 옛날에는 물이 더 많았을 거 아니에요?
물이요?
예.
앞에가 많았죠.
수량이, 그죠? 지금 많이 줄었죠, 그죠?
물이, 물이 자꾸 줄어.
옛날보다, 그죠? 예. 옛날에는 물이 엄청나게 나갔을 텐데. 아유.
옛날에 이 길이 없었어요. 사람 다니는 길만
오솔길? 예, 오솔길 있었고.
홀로 걸어 다니는데.
예.
아, 여긴 노루 같은 거 안 내려와요?
내려와요.
<laughs> 고추는 안 건드려요?
모르는 고라니 못한 고추는 안 먹고.
아, 고추는 안 건드는구나, 걔들이.
예.
다행이다, 그래갖고. 아, 이게. 멧돼지, 강냉이 심어놓으면 멧돼지가 와서 다 작살내고 이러면 돼.
옛날 멧돼지 많은데 뭐 아프리카 병 때문에 많이 없어졌어.
예. 예. 없어졌어요? 어.
그전에 내 처음 오니 돼지가 막 내려오더라고.
아, 저 강냉이 같은 거 작살내잖아요. 심어놓으면은. 와서 뭐.
옥수수하고 감자 같은 건 못 심었어.
예. 못 심어요, 그죠?
친구들 심었도 다 파먹고.
<laughs> 가들 다 좋은 일 시키고, 그죠? 예.
예, 근데 요즘에는 안 보이더라.
예. 아유.
근데 더러 내려오긴 내려오더라. 막 길 파디비고 이랬더라.
예. 하여튼, 저기, 수고하세요.
예.
예. 여기 앞에 강 좀 찍을게요.
예.
<laughs> 강이 아니고 여기 계곡물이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요. 야. 아, 사장님이 요까지 농사를 지시는구나. 예, 요거 이렇게 짓고 저 밑에 거는 <clears throat> 다른 분이 농사를 짓고. 아, 따. 여기 밭에서 돌멩이 저기 골라낸 거 보세요. 야, 이거 골라내는 것도 일이다, 그죠? 야, 요즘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, 예, 물청대가 많이 끼었네요. 아따. 예, 여기는 동굴 같은데? <laughs> 와. 예, 여기는 수심이 꽤 깊습니다. 내 키 한 길 넘겠는데 보니까. 아, 여기 놀기 좋네. 예, 여름에 장마 좀 나가고 이러면은, 예, 이 물청태 좀 씻겨 나가고 이러면 아주 그냥 깨끗한 게 좋겠습니다.
아, 여기 계곡이 여름에 큰 물 한번 나가야지 좀 깨끗해질 것 같아요. 계곡 좋죠, 그죠? 아, 또 여기 들어오니까, 예, 지금 밖에는 엄청나게 더운데 <laughs> 여기는 시원합니다. 아따, 좋다, 여기. 아이고야. 예, 놀기는 여기가 더 좋네, 그죠? 물도 안 깊고. 아따. 집 앞에 이런 게 있으니 얼마나 좋아, 그죠? 아, 예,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